먹으시고 널널하게 이렇게 감상할 준비를 하셔야지 막 이게 어, 빨리 안 되나 안 되나 이런 생각하면 안 되죠. 자, 근데 제가 삼 세 우리 콩나물밭 친구들을 만나보기 전에, 아, 근데 어쨌으면 좋겠노. 삼 세 손 들어보세요. 기절하지 마시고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귀엽습니다. 삼 세 콩나물밭 친구들입니다. 이거 어쩔 겁니까? <laughs> 아, 이렇게 박수 이것밖에 안 쳐주실 거예요? 우리 꿈나무의 막둥이들입니다. 아, 이 보세요. 벌써 눈이 또망또망가 지금 긴장하고 있거든요. 음악 스톱이요. 자, 빨리 합시다. 이 친구들이 좀 무방비 상태일 때 빨리 해야 됩니다. 조금만 시간 가면 이 울음이 막 전달되고 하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. 빨리. 자, 됐어요. 원장님 빠지시고. 자, 우리 삼 세 친구들이 우쭈쭈, 우쭈쭈 댄스 음악과 함께 스타팅! 와우! 박수 좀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. 자, 우리 가운데 계시면 좀 움직여주시면 좋겠는데? 조금만 움직여주시면. 잘한다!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. 헤이! 하나, 둘! 자, 이탈하시면 안 되고. 그러니까 원장님 거기 계시면 안 되는데.
따라해봐요.
잘한다! 여러분들 제발 앞에 좀 봐주세요. 앞에 좀. 아, 조명을 꺼야 되겠구나. 자, 자, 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두 사람 남았어요. 조금만 움직이면 되는데. 일곱 명이 다 움직여줘야 되는데. 자, 자, 자. 자, 두 명만, 두 명만.
이야, 잠깐만 있어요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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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누구 집 딸내미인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여기에 키우면 안 됩니다. 위로 보내세요. 너무 아쉽죠? 우리 콩나물발이 이게 마지막이죠? 더 이상 없잖아. 한 번 더 볼까요? 왜? 선생님 힘들어요? 더 갈까요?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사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곱 명이 다 움직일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. 음악 다시 한번 주시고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한 시간 다 잡았어, 나 벌써. 어. 자, 번외로. 나도 고집 있다. 두 명만 움직이자, 두 명만. 박수 많이요. 자, 이제 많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예, 예, 예. 뭐, 서 있는 자체가 예쁜 친구들이. 엄마나 아빠 한 번씩 와보세요. 빨리 안아주고 격려 한번 해주시고 들어가세요. 빨리. 빨리, 빨리 딱 십 초 드릴 거예요. 음악 좀 깔아주시고. 예, 잘했다 하고. 이제 오늘 지금 보면 이제 나중에 봐야 돼. 빨리, 빨리, 빨리. 예, 빨리, 빨리 잘했다 하고 한번 안아주시고. 어. <laughs> 자, 빨리, 빨리, 빨리 시간 없으니까. 예, 잘했다 하고 음악 좀 주세요. 아무거나. 예. 야, 엄마 아빠한테 잘 갑니다, 보면. 아빠 뽀뽀 한번 해주고 나오신 김에. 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됐습니다. 이제 들어갈게요. 예, 너무 잘했어요. 예, 가자. 이제 공연 끝났으니까 가야지, 이제. 어, 가자, 가자. 어, 아우, 너무 예쁘죠. 예, 어머니 또 화이팅 다 받았어요. 아, 엄마, 아, 엄마 보니까 막 눈물이 글썽글썽. 뭐 이상가족 만난 것도.